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맛보기 한번 해볼까? 야, 나 실버까지 내려왔네. 안 해가지고 내려갔구나. 그냥 했어야 됐나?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무슨 랑디선 픽이야.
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
아, 나세실 진짜 그만 좀 골라. 구역질난 놈들아.
응하지 않을 이유는 없.
롤도 실버, 불서도 실버, 에픽도 실버인데 이분 옷도 실버네.
아니, 그저 나세실 원툴이야. 어?
시련이 그 자체.
아, 저 할 줄 아는 게 나세실밖에 없나.
<laughs> 재밌네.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laughs> 재밌네.
효니야 오토마톤 2월에 열릴거 오늘 글로벌 서버에 오류로 잘못 열렸었다고 12시에 다시 오픈한대.
떨어지면 사라지라.
열리면 한번 해보자.
아, 진짜요? 아, 실세즈 뭐야?
전장에서 쓰러져
아, 버프 먹었는데 어쩌라고요?
못하고 축복도 못하고 남은 건 에픽이었는데
구원받지 못.
저런 허접한.
여기도 실딱이면 슬퍼요.
저 상대의 주제.
쫄리니까 릴리아스.
돈을 그렇게 질러도 못 이기는 거야?
쫄리니까 릴리아스. 아, 세리스 캬루 원툴들 진짜. 그저 캬루. 씨. 야, 보석바로 그 면역을 풀겠다. 내가 디버프를 풀겠다? 깨말못이야, 깨말못.
시도니아의 미래를 위하여.
아니, 근데 캬루맨 하잖아요. 그럼 또 야유인이 깝친다니까. 난 그게 너무 싫어.
달민들과 선사할 것은 파멸뿐.
아, 아니야, 빨리 녹이면 돼 이번에 진짜 확실하게.
효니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요새 징계하는 거는 왜 유튜브에 안 올라와요?
비공개로 올리는 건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지? 일부 공개로 올려서 그런가? 응, 써.
스포, 피인, 나도 잠비, 나만 없어.
절대 못 쓰죠? 필살기 절대 못 쓰죠? 바로 릴리아 쓰죠? 해보든가?
이만 포기하시죠.
제 지식을 시험해 볼까요?
아, 이거는
고작 그 정도입니까?
아니 뭐냐고!
과거도 미련도 망설임도 이걸로 모두 끊어내.
아 맞다. 보호막. 야, 내 거. 근데 얘가 잠비로 뭘 노릴라나?
보잘것없는 저거.
와, 미친.
이쯤에서 끝내자.
야, 집비를 안 노려? 이거 맞아?
하찮군.
일단 커. 우리야! 명감 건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나도 모든 것은 사라질 것이다.
소멸하라.
뒤져! 뭐야 반격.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군.
일단 실세도 죽이는 게 나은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밀까? 행계를 밀까? 그냥 밀자 밀자.
지금까지 잘 버텼구나.
밀자 밀자.
하지만 여기까지다!
안 밀려 미친.
어쩔 수 없구나. 꽤 아플 거예요.
왜 이제 와서 시작했어? 불빌 한 개로 죽여도 괜찮은 거지?
싸움을 봐야지.
소멸이야? 뭐야?
먼저 시작하겠다.
뭐야? 나 집비를 왜 골랐냐? 나 이거 소멸인지 몰랐네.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주지.
와, 요즘 약간 아, 요즘 요런 메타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메타를 몰랐어 살짝. 오케이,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어요. 아, 이제 메타를 알았어 나 지금 진짜로. 아, 요즘 요런 메타구나. 왜 내 진심을 꺼내게 하는 걸까 애들이. 어? 진짜 안 그랬으면 좋겠어. 세르른 꺼져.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행운이 따를 거예요.
천재가 어떤 건지 보여주지.
저 K를 써야 돼요, 진짜. 이런 놈들은 저 K를 써야 돼요, 여러분.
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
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지.
우승은 이 루루카님 거야.
우승은 이 루루카님 거야. 도리스.
한번 덤벼보시죠.
오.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오.
용기를 가져야 해.
로엔나만한 게 없어 이럴 때. 아, 너무 짜릿해. 그리고 바로 집딜 골라버리기. 집딜 어디.
상대해주지.
오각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로엔나는 그냥 엮는 셔틀이야.
새로운 마법이 느껴지는군요.
제가 죄젤이 없어요, 여러분.
롤불터 하다가 픽 환분하는 거가 행복 그 자체네.
도리스 매내야겠네.
방장은 역시 천재 게임을 해야 하는 것인가.
제가 죄젤이 없어요. 사성 빼고 사성은 딱 제젤 하나 없어요. 나머지 다 했는데.
저랑 같이 놀래요? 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날아가는 게
아니!
봐줄 생각은 없어요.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자동사냥 터졌다.
하찮군.
느리야! 으아!
후회.
죽어, 그냥! 죽어! 뭐야, 이 미친!
선사할 것은 파멸뿐. 파멸의 발소리가 들리.
요새 실버들
지루한 연극은 잠시 멈춰야겠어.
근데 도발이 있기 때문에 누굴 때려야 되냐? 아, 어, 아니야!
처리해.
맞았어!
찢어버려. 어려워.
아, 쓰세요. 말 달리세요, 말.
승리는 눈앞에 있다.
차! 뭐 딜러 죽이면 이길 거라는 그 착각.
내 먹이가 되려고?
차라리 죽여!
슬슬 지겨운데? 놀이를 끝내볼까?
<laughs> 재밌네.
재밌네. 마무리해볼까? 자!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결말이네요. 그렇죠?
아, 여긴 너무 물이 낮아.
좋아.
여긴 너무 물이 얕다고.